고요한 새벽, 산사의 종소리가 멀리 퍼져나가고 법당 안에는 부처님의 자비로운 미소가 가득하느니라. 한 제자가 부처님께 다가가 조심스럽게 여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자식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치고 희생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 끝이 항상 후회로 돌아오는 부모들의 마음은 어찌해야 합니까? 저 역시 자식을 위해 헌신했지만 때로는 그 희생이 자식에게 짐이 되거나 저 자신에게 깊은 후회를 남기기도 하였습니다. 이러한 부모의 마음은 어떻게 다스려야 하며 진정한 희생은 무엇인지 가르침을 청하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자식을 위한 희생이라 하였느냐? 그러나 그 희생이라는 이름 아래에 때로는 욕심과 기대, 그리고 이기적인 바람이 숨어 있기도 하느니라. 부모의 진정한 사랑은 그림자처럼 뒤따르지 않고 오히려 자식을 홀로 서게 하는 힘을 길러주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후회 없는 희생을 위해서는 먼저 그 희생의 참된 의미를 깨달아야 하느니라. 제자가 다시 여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그렇다면 자식을 위한 진정한 희생이란 무엇이며 어떤 마음가짐으로 자식을 대해야 후회 없는 부모의 길을 걸을 수 있겠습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첫째는 바라지 않는 희생이니라. 많은 부모들이 자식을 위해 헌신하지만 그 안에는 반드시 보상을 바라는 마음, 곧 자식이 부모의 기대에 부응하기를 바라는 마음이 숨어 있느니라. 이러한 기대는 결국 자식에게는 무거운 짐이 되고 부모에게는 이루어지지 않을 때 실망과 후회로 돌아오느니라. 참된 희생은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오직 자식의 행복과 성장을 위해 마음을 내어주는 것이니라. 제자는 고개를 숙이며 물었습니다. 부처님, 바라지 않는 희생이란 너무도 어려운 일처럼 느껴집니다. 부모의 마음이 어찌 아무것도 바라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바로 수행이니라. 자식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은 인지상정이지만 그 바람이 집착으로 변질될 때 모든 고통이 시작되느니라. 자식이 걸어갈 길은 자식의 몫임을 인정하고 부모는 다만 그 길을 비추는 등불이 될 뿐이라 생각해야 하느니라. 너희가 심은 씨앗이 반드시 내가 원하는 꽃을 피우지 않을 수도 있음을 알아야 한다. 오직 씨앗을 심고 물을 주며 보살피는 것에 만족해야 하느니라.
이것이 바로 무소유의 정신이며 모든 것을 내어주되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으려는 마음 자세이니라. 부모가 이러한 경지에 이른다면 자식은 비로소 자유로운 영혼으로 자신의 삶을 개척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될 것이니라. 제자가 다시 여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그렇다면 자식을 위해 모든 것을 내어준 부모들이 깊은 후회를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둘째는 스스로를 돌보지 않는 희생이니라. 많은 부모들이 자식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고 자신의 삶과 행복을 뒷전으로 미루느니라. 그러나 부모 스스로가 행복하지 않으면 그 불행의 그림자는 자식에게도 드리워지느니라. 자신의 삶을 돌보지 않고 오직 자식에게만 매달리는 부모는 결국 자신의 존재 가치를 자식에게서 찾으려 하며 이는 자식에게 큰 부담으로 작용하느니라. 부모는 자식에게 삶의 지혜와 행복을 보여주는 거울이 되어야 한다. 스스로가 건강하고 행복해야 자식에게도 진정한 사랑과 지지를 줄 수 있느니라. 제자는 깊은 생각에 잠긴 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부처님께서 이어서 말씀하셨습니다. 경전에도 이르기를 자신을 사랑할 줄 아는 자만이 진정으로 남을 사랑할 수 있다 하였느니라. 자식을 위한다는 명목으로 자신의 삶을 포기하는 것은 진정한 희생이 아니며 결국 자식에게도 죄책감과 짐을 안겨주느니라. 부모는 자신만의 삶의 의미를 찾고 자식과는 별개의 독립적인 존재임을 인정해야 하느니라. 부모가 자신의 취미를 찾고 친구들과 교류하며 스스로의 영혼을 풍요롭게 가꾼다면 자식은 부모의 행복한 모습을 보고 삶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배울 것이니라. 반대로 부모가 자신의 불행을 자식 탓으로 돌리거나 자식에게 지나치게 의존한다면 자식은 부모의 희생을 짐으로 느끼게 되어 서로의 관계가 왜곡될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하느니라. 진정한 희생은 자신을 희생하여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을 더욱 충만하게 만들므로써 자식에게 좋은 본보기가 되는 것이니라. 제자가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식이 잘못된 길을 가거나 어려움에 처했을 때 부모는 그저 지켜만 보아야 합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셋째는 현명하지 못한 희생이니라. 자식을 위한다는 명분 아래 부모가 모든 것을 대신 해결해 주려 하거나 자식의 실패를 미리 막으려 하는 것은 오히려 자식의 성장을 방해하느니라. 자식이 스스로 고통을 겪고 깨달음을 얻는 과정을 빼앗는 것이니라. 이는 비유하자면 날개가 자라지 않은 새끼 새를 둥지 밖으로 던져버리는 것과 같으니라. 자식은 스스로 넘어지고 일어서는 법을 배워야 하며 부모는 다만 옆에서 지켜보며 필요한 때에 지혜로운 조언과 따뜻한 격려를 주는 것이 마땅하느니라. 제자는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늘 자식이 넘어질까 두려워 모든 것을 막아서려 했습니다. 그것이 오히려 자식의 날개를 꺾는 일이었다니 저의 어리석음을 이제야 깨닫습니다. 부처님께서 부드럽게 말씀하셨습니다. 깨달음은 언제나 새로운 시작이니라. 자식의 실패를 인정하고 그 실패를 통해 자식이 성장할 수 있도록 믿음을 주는 것이 참된 희생이니라. 자식에게 모든 것을 다 해주는 것이 사랑이 아니라 자식 스스로의 힘으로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진정한 부모의 역할이니라. 경전에서도 말하기를 가장 좋은 스승은 학생이 스스로 배우도록 돕는 자라 하였느니라. 부모는 자식의 영원한 스승이요, 그 길을 밝혀주는 자비로운 지혜이니라. 이러한 현명한 희생은 단순히 자식을 편안하게 해주는 것을 넘어 자식의 내면에 강인한 자립심과 회복 탄력성을 길러주는 것이니라. 부모가 자식을 믿고 기다려줄 때 자식은 자신의 잠재력을 발견하고 스스로의 길을 찾아갈 용기를 얻게 되느니라. 때로는 자식의 고통을 곁에서 함께 지켜보는 것이 부모에게는 더 큰 고통일 수 있으나 그 고통의 순간이야말로 자식이 성장하는 귀한 밑거름이 됨을 잊지 말아야 하느니라. 제자가 다시 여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이미 깊은 후회를 하고 있는 부모들은 어떻게 그 마음을 치유하고 남은 삶을 행복하게 보낼 수 있겠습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후회하는 마음은 과거에 대한 집착이니라. 과거는 이미 지나간 것이요, 돌이킬 수 없느니라. 중요한 것은 현재를 어떻게 살고 미래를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달려 있느니라. 후회하는 부모들은 먼저 자신의 어리석음을 인정하고 그로부터 배우려 노력해야 하느니라.
넷째는 참회하는 희생이니라. 자식을 위한다는 명분으로 저지른 모든 잘못과 어리석은 행동에 대해 진심으로 참회해야 하느니라. 참회는 단순히 후회하는 것을 넘어 자신의 잘못을 깊이 성찰하고 다시는 같은 잘못을 반복하지 않겠다고 다짐하는 것이니라. 부모가 진심으로 참회하고 마음을 다스리면 그 마음의 평화는 자식에게도 전달될 것이니라. 제자가 고개를 숙이며 물었습니다. 부처님, 참회는 어떻게 이루어져야 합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에게 솔직해져야 하느니라. 내가 무엇 때문에 후회하는지, 그 후회의 원인이 무엇인지 깊이 들여다보아야 하느니라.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놓아버리는 연습을 해야 하느니라. 과거의 짐을 내려놓고 현재의 순간에 충실할 때 비로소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느니라. 경전에서도 이르기를 모든 번뇌의 시작은 집착에서 비롯된다 하였느니라. 후회 역시 지나간 과거에 대한 집착이니 이를 놓아버려야 하느니라. 참회는 고통스러운 과정일 수 있으나 마치 낡은 옷을 벗어던지고 새 옷을 입는 것처럼 영혼을 정화하는 귀한 시간이니라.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용서하며 그로부터 더 나은 존재로 거듭나려는 노력이 참회의 본질이니라. 부모가 자신의 내면을 깊이 성찰하고 자식에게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가 혹 자식에게 상처가 되지는 않았는지 되돌아볼 때 비로소 진정한 치유의 시작이 될 것이니라. 제자가 다시 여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그렇다면 자식을 위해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야 후회 없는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다섯째는 함께 성장하는 희생이니라. 부모와 자식은 서로에게 배우고 성장하는 관계이니라. 부모는 자식을 가르치려만 할 것이 아니라 자식을 통해 새로운 것을 배우고 자신의 삶을 돌아보는 계기로 삼아야 하느니라. 자식이 겪는 고통과 기쁨을 함께 나누고 서로의 삶을 존중하며 함께 나아가는 것이 참된 부모 자식의 연이니라. 이는 마치 두 그루의 나무가 서로에게 기대어 자라지만 각자의 뿌리로 땅에 단단히 박혀 있는 것과 같으니라. 제자는 감동 어린 눈빛으로 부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부처님께서 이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너희는 이제부터 자식을 위한 희생이라는 이름 아래 숨겨진 욕심과 기대를 내려놓고 자신을 사랑하며 자식의 삶을 존중하고 함께 성장하는 지혜를 실천해야 하느니라. 진정한 희생은 주고받는 것이 아니요, 오직 사랑으로 가득한 마음이니라. 그 마음이 향하는 곳에 후회는 자리 잡을 수 없으며 오직 평화와 행복만이 가득할 것이니라. 경전에서도 말하기를 사랑은 모든 것을 포용하고 모든 것을 이해하며 모든 것을 인내하는 힘이라 하였느니라. 자식을 향한 너희의 진정한 사랑이 모든 후회를 녹이고 새로운 인연을 맺게 할 것이니라. 또한 부모가 자식을 통해 얻는 깨달음은 이루 말할 수 없이 크느니라. 자식의 순수함에서 배우고 자식의 용기에서 힘을 얻으며 자식의 눈을 통해 세상을 다시 바라볼 때 부모의 삶은 더욱 풍요로워지느니라. 자식은 부모의 소유물이 아니요, 이 세상에 잠시 맡겨진 귀한 존재임을 잊지 말아야 하느니라. 그들이 자신의 길을 찾고 자신의 삶을 살아가도록 돕는 것이 부모의 가장 큰 공덕이니라. 제자는 법당을 나서며 밤하늘의 별들을 올려다보았습니다. 그의 마음 속에는 더 이상 후회나 미련이 없었으며 오직 자식에 대한 깊은 사랑과 새로운 다짐만이 가득했느니라. 그는 이제 자신의 삶을 사랑하고 자식의 삶을 존중하며 함께 성장해 나가는 진정한 희생의 길을 걸을 것이라 스스로에게 다짐하였느니라. 그 길 위에는 더 이상 후회라는 그림자가 없었고 오직 사랑과 평화만이 가득 빛나고 있었느니라. 제자는 문득 세월호 참사로 자식을 잃은 부모들의 이야기가 떠올랐습니다. 그들의 고통은 헤아릴 수 없으나 그 속에서도 자식과의 영원한 연결을 붙잡고 슬픔을 승화시키려는 노력을 보았으니 이 또한 희생의 또 다른 모습이라 생각했습니다. 자신을 돌보지 않는 희생의 끝이 후회로 이어진다는 부처님의 말씀은 자식의 가정, 복귀를 위해 모든 것을 희생했던 부모들의 어려움 속에서 더욱 깊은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그들은 자녀를 위한 선택한 희생 속에서 양육과 생계의 어려움을 겪었지만 긍정적인 양육 환경과 주변의 도움으로 부담감을 줄여나가는 모습에서 부모의 자기 돌봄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달았느니라. 또한 청소년기에 어머니를 잃은 여성들이 결혼 생활과 양육에서 겪는 어려움은 부모의 존재 자체가 자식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들이 자녀를 위해 희생하고 소통하려 노력하는 과정에서 겪는 정서적 어려움은 건강한 부모-자녀 관계가 단순히 일방적인 희생이 아닌 서로의 심리적 웰빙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일깨워 주었습니다. 제자는 부처님의 가르침이 이 모든 사례를 관통하는 지혜임을 깨달았느니라. 후회 없는 희생은 단순히 무언가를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현명한 선택과 자기 존중, 그리고 끝없는 사랑과 지혜로 이루어지는 것임을 알게 되었으니, 이는 마치 아름다운 연꽃이 진흙 속에서 피어나듯 고통과 번뇌 속에서도 피어나는 깨달음과 같으니라. 그는 이제 자신의 삶을 사랑하고 자식의 삶을 존중하며 함께 성장해 나가는 진정한 희생의 길을 걸을 것이라 스스로에게 다짐하였느니라. 그 길 위에는 더 이상 후회라는 그림자가 없었고 오직 사랑과 평화만이 가득 빛나고 있었느니라. 그는 또한 자신의 주변을 돌아보며 어려움에 처한 부모들에게 이 가르침을 전해야겠다는 마음을 먹었느니라. 사회적 지지가 부족하여 고통받는 부모들에게 부처님의 자비로운 가르침을 전달함으로써 그들이 후회 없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자신의 새로운 소명임을 깨달았느니라. 이 모든 깨달음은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제자의 영혼 깊이 스며들어 그의 존재 자체를 변화시키는 힘이 되었느니라. 그는 이제 삶의 모든 순간이 희생이자 동시에 축복임을 이해하게 되었으니 이는 마치 끊임없이 순환하는 자연의 섭리와 같았느니라. 부모와 자식의 관계 또한 그러한 순환 속에 있음을 깨닫고 모든 것을 내려놓음으로써 모든 것을 얻는 지혜로운 길을 걷고자 다짐하였느니라. 새벽의 기운이 더욱 깊어지는 가운데 제자의 마음은 고요하고 평온하였느니라. 그 평화는 마치 잔잔한 호수 위에 비치는 달빛처럼 그의 내면을 환히 밝혀주었느니라. 그는 이제 후회가 아닌 감사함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가리라 다짐하였고 그의 다짐은 새벽 공기를 가르며 울려 퍼지는 종소리처럼 멀리 멀리 퍼져나갔느라.